안녕하십니까, 한보살입니다. <laughs> 잘 계셨습니까? 아이고, 제가 영상 찍어도 별로 인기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몸도 안 좋고 그래가 막 쇼츠로 계속 인사드리고 있었는데, 아이고, 제 얼굴은 막 엉망진창이고 그래가지고 민망스럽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오늘도 이쁜 우리 꽃밭에 꽃 보면서 여러분 그냥 제가 그냥 꽃 보여드리면서 한 소리 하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이소. 돌릴게요. 자, 오늘도 제가 이렇게 이제 베란다에 나왔는데, 우리 집에는 지금 이제 그 아스타 축제 중입니다. 저쪽 베란다에도 국화 아스타 막 이렇게 있고, 제가 옛날에 그 꽃장사 할 때부터 이런 국화 종류 아스타 뭐 코스모스 뭐 이런 종류를 좋아했어요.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래 다육이로 전환을 시켜도 이래 또 꽃을 찾게 되더라고요. 사실 막 물도 자주 줘야 되고 막 관리를 해야 되고 막 이랬는데 그래도 이쁘더라고요. 이쁜 깨네 또 하게 됩니다. 그럼 막 이때까지 시들면은 막 우리 영감하고 싸갖고 막 쓰레기 봉지값 나온다고 막 난리를 지기는데 그럴 필요도 없어요. 죽지도 안 했고 물 한 번씩 뭐 주고 이러면 내년 봄에 또 올라오는 게 국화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 머리를 썼다 아닙니까. 유튜브 이런 것도 쳐다보고 저런 것도 쳐다보고 공부도 많이 해요. 아이고 촌이 있었다는 걸 생각을 안 하는 게라. 촌에 이제 제가 사실은 가려고 이제 그 땅 준비를 몇 년 전에 했어요. 거기 가서 이제 집을 하나 하다가 그 이제 이 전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, 이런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뭐 이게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막 생각을 했었는데 이 뭐 병이 이렇게 막 도져가지고 막 악화되는 바람에 이렇게 제가 이제 아파트에 눌러 있고, 엊그저께도 이제 촌에 한번 갔다 왔어요. 이게 이래야 될 일이 아니고 제가 뭐 하우스에 키핑장도 뭐 해봤고 했는데, 이거는 진짜 뭐 개인 하우스를 한 게 뭐 쪼매나이 하든가 해가지고 내만의 그걸로 이제 이렇게 해보려고 생각 중이고, 이제는 그렇게 추진하기로 영감하고 얘기가 됐어요. 아, 영감이라니까 그렇지 서방님이라 하려니까 짜증이 나가지고. 또 오늘 얘기가 또 빗나가는데 뭐냐면, 여러분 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
내 목숨 이상으로 중요한 겁니다. 한번 내뱉으면은 이게 이렇게 끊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. 물 뭐 컵에서 쏟아지면 다시 주워 담을 수 없듯이 그런 거잖아요. 제가 이런 막 다육이를 좋아하고 또 이제 이 다육이 채널에 들어가갖고 맨날 유튜브 빠져갖고 보고 뭐 이러니까 사실은 우리 영감도 이제는 누가 나오면 아, 이 목소리는 어느 아줌마네 어느 아줌마네 맞출 정도로 저도 이제 많이 가는데 또 뭐 제가 병이 있다 보니까 깜빡깜빡 하는 게 많아요. 뭐 실방도 뭐 여러 군데 많이 들어가가 될 일은 아니라 좋아갖고 찜해놓고 막 그 뭐고 계산서 빨리 안 오니까 까먹보고 막 또 그래 되더라고요. 또 제가 뭐 이렇게 즐겨 찾는 그 저 다육 사장님도 있지만은 그래 또 한 번 이렇게 거래하던데 이렇게 거래하게 되고 그래 되더라고요. 또 막 제 노름애가 까무됐다 아닙니까? 그거 이제 또 막 찾아갖고 챙겨줄라 카이 산 넘을 거 챙겨줄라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빚을 갖고 있지만은 다육이 빚 괜히 너무 다육이 맡아가지고 그 어째 뭐 하는 바람에 참 미치겠어요. 그래 이제 득하고 있는데 이러는 게야. 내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야, 아, 내 있는 그대로 아 벌써 당신은 뭐 시그래 뭐 응? 1,000원 2,000원짜리도 그 화분을 갖다가 그렇게 쓰노. 그러면 뭐 대충 이렇게 뭐 아무 때나 그 좀 해갖고 그 다육이만 즐기고 하면 되지. 너무 이거 과한가 아이가 하더라고요. 예. 신랑이 그렇게 충고를 하니 제가 뭐 받아들이긴 받아들이지만 제가 그런 거 이제 한두 살 어린아도 아니고 충고받을 그런 때 아니거든요. 제가 잘못해가지고 뭐 자연치유하니 뭐 어쩌니 해가지고 뭐 꼬라박은 것도 있고 뭐 다육이 때문에 갖다 바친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좀 그건 아닌 게라 내가 내 취향을 몰라서 그러라면서 적어도 문명이다면서 뭐 500원짜리라고 5만원짜리 못 들어가라는 법 없고 뭐 응? 내가 몇백만 원짜리 그런 거를 사가지고 가소비를 하는 것도 아니고 또 능력 되면 몇백만 원짜리 살 수도 있는 거고 응? 그런 거 왜 간섭하냐면서 내가 그런 간섭 안 해줬으면 좋겠다면서 응? 이러니까 당신 앞뒤로 뭐 베란다 있는 거 쫙 다 가봐라면서 내가 봤을 때는 얄궂은 화분은 별로 없더라는 거야. 그건 다 꼬라묻으니까 얄궂은 화분이었고 근데 굳이 내가 또 얄궂은 화분을 찾아야 되는 이유도 없다 하면서 그랬거든요. 그러고 있는데 이제 이러는 거라. 딴 말 안 하고 내가 그 보니까 내 누구라고는 안 밝힐게 이런 말을 하더라면서 응?
그럼 무슨 말을 하던데 이러니까네. 그 아줌매가 응? 개는 개같이 키우고 응? 이거 뭐 응? 다육이는 다육이일 뿐이니까 다육이가 키우고 그래 하라 하더라면서 막 그래서 그 아줌매 말을 하는 게라. 아줌매 어쩌더라는 말을 하는 거라. 난 누구 말하는데 이러니까 그 있다 하면서 그 막 뭐 있다 하지 말고 확실히 알지도 못하면 말하지 마라 하면서 내가 딱 그랬거든요. 이거를 다육이를 다육이같이 키우고 개를 개같이 키우면 됩니다. 저그 집 다육이만 그걸 하고 저그 집 개만 그렇게 하면 돼요. 저는 개도 키우고 뭐 다육이도 키우고 뭐 물고기도 키우고 뭐 숨붙어 있는 거는 좀 이래 키웁니다. 몇 가지를. 근데 뭐 남의 것까지 비교해가면서 말하고 싶지는 않거든요. 솔직한 말로. 내가 아무리 뭐 세방에서 3,000원을 주고 샀다 하더라도 내가 이런 뭐 이런 요런 순간은 뭐 예쁘다 아닙니까? 내 그거에 사는 거라. 그리고 걔도 내가 뭐 원래는 별로 안 좋았어요. 보살이다 보니까 법당도 모시고 있고 뭐 이라 하다 보니까 별로 그거 해가지고 내가 안 했는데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뭐 이제 유기견을 이렇게 이제 키우면서부터 그 두 마리가 됐고 지금 우리 집에 10년씩이 전부 넘어가지고 이제 이래 제가 정을 들이고 키우고 있는데 산목숨이 아프면 어떻게 됩니까? 우리 다육이도 이 병이 나면 있잖아요. 약 뿌리고 뭐 분갈이 해주고 오만 짓을 다 한다니까. 산목숨을 가지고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. 그 짐승이든 뭐든 약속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제 지키려고 하지. 그래 말을 탁 이제 그래 하니까 내가 막 이열빨이 받지가 우리 서방님도 내 그거 뭐 성질을 좀 알아야. 내가 몸도 안 좋고 확 한다는 걸 옛날에는 그래 죽어 살았지만 지금은 내가 그렇게 뭐 죽어 안 삽니다. 다육이 이런 거 뭐 한다 해도 내가 진짜 내 그걸로 내가 일어나서 아픈 사람이지만 움직이고 암 두 번 이렇게 겪으면서 지금도 겪고 있지만 너무 힘들고 내가 이 앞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뭐 알츠하이머까지 오고 뭐 이러니까 옛날 건 다 기억해. 내 어느 집에 예산급 얼마 줄 거 있는 거에 다 기억해. 근데 요즘 기억이 안 나요. 그래서 내가 요 아들 하면서 내가 참 정을 들이고 이 손을 못 끊고 그래 있거든요. 그래 이제 별거 아닌 것 같고 이제 탁 그게 이제 시동빨이 돼가지고 <laughs> 오늘 우리 부부싸움 얘기야. 막 삐끼 갖고 말도 안 하는 기라. 내가 하든가 말든가 하면서 탁 이랬는데 이제는 밥 먹으라 소리도 안 하고 뭐 안 하더라고요. 제가 뭐 여러 가지 등등을 요새 밥을 잘 못 먹습니다. 이도 다 빠지고 이러니까 몸 얹히고 또 약은 막 한 보따리 되고 하루에 뭐 70알 이상 되고 놀래가 기절하겠지만 아홉 개 그 과의 약을 먹다 보니까 암약부터 시작해갖고 그렇거든요.
내가 자기도 우리 신랑은 말 함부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여자가 아무리 없어도 싸구리 옷을 입고 있어도 옷 단정하게 입고 아직까지 소전하시를 안 입어봤거든요. 항상 뭘 걸치고 댕기지. 그 정도로 그래. 그래 내가 아씨 누가 그래 그런 말을 해가지고 또 싸움하게 하노 싶어가지고 내가 살 영상을 훑어가 들어가 보니까 어메 내가 요즘에 들어가고 있는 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에이구 참 에휴 막 입에서 막 또 저긴 그런 소리 나도 나오는데 그래 나도 안 해야 된다고 하면서 하면 그거 이상하잖아요. 그러면서 내가 이제 이 보라색 꽃을 보면서 마음을 달겠어요. 이 아스타를 쳐다보면서 이 아도 지고 나면 이제 촌에 꽃밭으로 갈 그런 아들이지만 있는 동안이라도 아이고 내가 마음을 좀 내리보자 싶어가지고 예. 저는 우리 신도들한테도 그래요. 말 같은 거 진짜 함부로 하지 말라고. 저는 제 자랑이 아니고 난 보살이라도 말 잘 안 합니다. 할 말만 하지. 근데 이 말 저 말 막 하다 보면 그래 되는 거라. 내가 요즘 다육이 들어가 보면 가서 아는 안면에 내가 사기도 하고 또 즐거움을 주는 방도 있어요. 웃기는 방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슬픈 것보다는 이래 그 웃고 하는 게 나서 가지고 참 그 사장님한테 내가 고맙다고 그 댓글도 올리고 이래 하지만 그 다육이 방이고 어디고 막 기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이 꼭 말을 함부로 하는 거라 예. 이 말했다, 이 집에 가, 이 말했다, 저 말했다. 그렇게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. 남이사, 이제 나도 개새끼를 해볼게. 개새끼를 개새끼같이 키우든가 말든가, 뭐 왕자처럼 키우든가 말든가 그런 거 왜 함부로 말합니까? 오늘도 남의 집 부부싸움 일으키게 만들고 말이지. 그래서 내가 정말 싫다니까. 그럼 그 사람은 보지 마라 하더라고. 다 말이라는 건 싸우다 보면 그래 된다니까. 그렇게 해야 될 필요가 없거든요. 이런 영상에서는 좋은 말만 하고 있지. 좋은 것만 공유하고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. 말 같은 걸 진짜 함부로 하면 이 우리가 이제 초짜다 뭐 저도 사실 한 5년 했어요. 다육이. 그러니까 뭐 꽃장사 한 십몇 년 했으니까 저도 사실 흙에 대해서는 조금 모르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이 다육이로 교체하면서 내보다 더 빨리 한 분이 있고 하니까 이제 이렇게 다육이 채널에 들어가서 하루 종일 이제 그거 별 할 일 없으면 분갈이 없으면 그거 택배 온 거 째갖고 분갈이 해주고 오늘도 다육이 손도 대지 말라 하더라고요. 몸이 그러니까. 근데 내가 그거 보고 못 있거든요. 처제 놓는 것도 싫고 그러고 또 살 일어나가지고 이제 연구도 생기고 흙도 막 내뭐 할 때만 온 사방에 또 어질러 갖고 또 치우고 막 또 뭐 하고 뭐 이러니까 이제 그것도 연구를 내가 이미 한 부에 대문 입구에서 다 틀어와가 예 <laughs> 하는 기라 예. 그래가 또 심어주고 아이고 국화가 이제 딱 한 송이가 이렇게 외롭다 했으면 노랗게 피네. 그래서 하는데 아이고 이 어째 그래 말을 갖다가 전부 다 함부로 하고 그래 내가 영상에 들어가고 이래 딱 말이고 이래 보면 자기도 개판 5분 전에 해놓고 살면서 다육이 알라같이 생각하는 분들 많아요. 그럼 말이 그냥 엄마 엄마 자기도 그러잖아요. 그럼 엄마다운 짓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안 그래? 뭐 서방 밥을 안 해주거나 뭐 바람이 나가지고 남의 남자하고 호양질을 하다가 키우는 것도 아니고 사랑으로 키워야지. 그런 마음 없으면은 저는 이런 거 식물이고 동물이고 키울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항상 남의 조언을 할 때는 자기 자신부터 어떻는가 한번 뒤돌아보면서 그래 했으면 좋겠어요. 요거 천국의 계단이라고 내가 한 개 이래 해봤어요. 이게 옛날에는 아버지하고 딸하고 나가고 하는 그 다육이 사장님, 꽃보다 다육이라는 게 사장님이 분갈이를 하면서 이야기하는데 이게 악마의 무슨 그거였는데 안 팔려가지고 천국의 계단으로 바꾸고 나서부터 잘 팔린답니다. 이 이름처럼 이름도 바꿔서 악마라 하니까 안 팔리고 그 천국의 계단이라니까 잘 팔린다랍니까? 말은 이뻐야 됩니다. 진짜로. 함부로 할 거 절대로 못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는 젊은 사람부터 어린아들부터 요즘에 다 보기 때문에 말 같은 거 할 때는 진짜 가려갖고 하고 조심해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기들은 얼굴 안 나오는 것 같지? 실수해가지고 다 나오는데 보면 예 엉망진창 머리 대가리 산발해갖고 나 대가리를 하면 안 된다. 머리 산발해가지고 있지. 아이고 쭉 벌리고 내보고 누가 그러대. 분갈이 하는 거 전에는 보여주더만은 왜 안 보여주냐고. 요 마땅한 장소가 없어요. 그래 나도 쭈그리고 앉아서 하니까 그거 보이면 창피스럽잖아요. 그래갖고 안 해. 안 하고 다 심가놓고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준다 아닙니까?
그 나도 <laughs> 그런 거 보이면 그렇다 아닙니까? 여러분, 오늘도 제가 주저리 너저리 했지만 오늘의 본론은 말입니다. 말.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고 해. 이 말이라는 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. 사람을 죽이다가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그게 말 아닙니까? 옷에 나라 그 바보이소 전부 말 때문에 뭐 고소하고 나발하고 막 난리를 지기잖아요. 그 말 때문이라고 해요. 말 함부로 해가지고. 진짜 어린 아들한테는 보여줄 게 없어요. 뉴스 틀기도 겁나고 이 전화기를 요즘엔 다 갖고 있으니까 어른들 하는 행동이 완전 개차반적으로 하니까 아들이 뭐 보고 배우겠습니까? 예. 아이고 참말로. 그래서 성질은 났지만 이렇게 예쁜 아스타 보면서 오늘 하루를 이제 마감을 하고 또 한보살은 곧 또 치료를 하러 가지. 마음은 막 진짜 아, 막 진짜 너무 아플 때는 제물 전에 조용히 눈 감았으면 좋겠다, 뭐 어쨌으면 좋겠다, 이상한 상상하고 막 좀 안 좋은 그런 생각하다가도 아유, 이 아들은 다 어쩌노 이런 생각이 있지. <laughs> 또 딴 마음을 먹어보고 그래 됩니다, 여러분. 아이고 참 주저리 주저리 주책 없이 참 말했네. 야도 이쁘지? 다 이쁩니다. 내 눈에는 안 이쁜 게 없어요. <laughs> 저 이제 우리 사모방에 이제 가면은 제 보물 창고방입니다. 이분 화분도 좀 숨겨놔놓고 조금이지만은 이제 제가 진짜 애정하면서 키우고 있는 거, 뭐 큰 돈은 안 줬지만은 다 그런 애들 있잖아요. 그래 놓고 이래. 다 이뻐요. 내 눈에 안 이쁜 게 하나도 없어요. 뭐 안 이쁜 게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? 올라오는 거 살아있는 그 자체가 예뻐요. <laughs> 여러분 오늘 저녁도 나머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고 한보살이 꼭 좋은 얼굴로 재밌는 얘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저도 이제는 곧 이제 무속에 대한 거 궁금한 게 많다 하니까 한번 까고 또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 에이고 그까지 그 뭐 보살 그 아무것도 아닙니다. 내가 안 그러대 업이 많고 죄가 많아서 보살된 거 되게 잘난 척 하는데 에이고 아닙니다. 그러니까 무속에 대한 거 궁금하신 거 또 문자 주시고 하니까 제가 그런 부분도 한번 신경 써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밤 되십시오. 발음이 또 이상합니다. 행복한 밤 되세요.